어제 타고 오면서 보니까 빈자리가 굉장히 많길래 그냥 예약 안 했어요. 요 하야부사는 전부 다 예약석인데 빈자리 있으면 앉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앉으려고요, 빈자리에. 전부 빈자리라서 아무 때나 앉으면 됩니다.
本日も北海道新幹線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やぶさなな号。
신하코다테호쿠토 역에 도착했습니다. 하코다테로 가려면 여기서 아오모리처럼 로컬 라인을 갈아타야 되는데요. 어, 저는 하코다테로 들어가기 전에 지난번에 하코다테 여행 왔을 때 못 갔던 오누마 공원, 오누마 코엔이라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열두 시 삼십삼 분 삿포로 방향 삼 번 트랙, 저거를 타고 어, 북쪽으로 한 역을 가야 됩니다. 하코다테로 가려면 남쪽으로 가는데 제가 지금 가려는 오누마 공원으로 가려면 북쪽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한 역인가 두 역인가 가야 됩니다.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J R Hokkaido. This is Shin Hakodate Hokuto Station. For passengers getting off at this station.
乗り降りが済みますと、発車をいたします。ご乗車になりましたら、車内中の方にお進み。
まもなく大沼公園、大沼公園です。停車時間はわずかです。お降りのお客様は忘れ物のないよう早めのお支度をお願いします。出口は右側です。ドア付近にお立ちのお客様は開くドアにお気をつけください。お降りの際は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特にお子様連れのお客様。
여기 되게 조그맣네. 아이. 아유, 하얗다. 여기 되게 아담하고 조그맣고 예쁘네요. 근데 선글라스 껴야 되겠어. 꺼내가지고. 너무 하얘요. 밥을 좀 먹어야겠는데. 여긴가? 여기가 이제 오누마 공원이라고, 오누마 국정공원이라고 섬이 굉장히 많은 다도해 같은 곳이거든요. 바다는 아닌데 호수예요. 그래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트레킹을 좀 하려고 하는데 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서 짐도 그냥 안 맡기고 짐 메고 다니려고 합니다. 밥을 좀 일단 먹읍시다. 여기 음, 음, 이런 거 먹어야겠다. 일단 들어가 볼까요? 밥 시간이 돼가지고 먹고 시작해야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쁘다. 뭘 좀 먹어볼까요? 음, 커리도 있고 스페셜 벤또, 프라이드 치킨 세트도 있고. 아, 난 역시 규동인 것 같은데. 규동이 제일 맛있어 보이는데. 라면 먹을까? 아, 저 뜨끈한 거 먹고 싶기도 하고. 기차역이 참 아담하고 이쁘네.
미소라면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오이시소. 음, 된장 맛이 확 난다. 맛있다. 차슈가 하나밖에 없는 게 좀 아쉽지만 대신에 야채가 많이 들었어요. 바깥 풍경이 예쁘잖아요. 그죠? 산도 있고 눈도 있고 이런 풍경을 보면서 또 식당이 나밖에 없어. 혼자서 밥 먹으니까 너무 좋네. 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오누마 공원으로 갑니다. 십 킬로미터짜리 짐을 메고 한 1시간 정도 걸어 보겠습니다. 삼 킬로미터 정도. 여기 지도도 있네요. 오누마 Quasi National Park, 준 국가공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지도가 복잡해서 그냥 구글맵 보고 가겠습니다. 아, 눈이 안 오니까 좋다. 눈 오면 작살인데. 일본은 어디 가나 대만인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썰매 타네. <laughs> 그 내가 보기에는 그냥 중국인인지 대만인지 참 알기 힘든데, 중국인들이 워낙 평이 안 좋으니까 대만인들도 덩달아 중국인들인 줄 오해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야, 저 앞에 산 멋있다, 그죠? 산 장난 아닌데.
멋있어, 멋있어. 이 오누마 Quasi National Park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이 quasi란 말이 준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국가공원은 아니고 준 국가공원 이렇게 되는 거죠. 일본의 New Three Views 이렇게 적어놨네. 신 뭐 <laughs> 새로운 삼 대 경관 이런 뜻인가? 네, 멋있다. 여기가 지금 호수인데 얼어 있는 것일까요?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여름이나 다른 계절에 여기 와도 좋겠지만 또 겨울에 오는 느낌이 다르겠죠. 다른 계절에 오면 여기가 이제 섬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조그만 섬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러니까 호수 위에 섬을 보려고 오는 건데 이게 다 섬인데 지금 이제 호수가 다 얼어 있잖아요, 지금 이게. 그래서 섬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지금은. 그게 조금 아쉽네. 다시 와야겠다 이게. 그땐 또 완전 다른 느낌일 것 같은데. A Thousand Wind Monument라고 적혀져 있네요. 천개의 바람 기념비. 와, 여기 산이 제일 잘 보인다. 굉장히 잘 보이는데. 아, 여기 있네. 바닥에 있네. 바닥에 천개의 바람 monument라고 적혀져 있어요. 바닥에. 오, 산이 진짜 멋있다. 사진 안 찍을 수 없지 또.
와, 너무 멋진데? 여기 이렇게 섬과 섬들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게 많아요. 한 바퀴 쭉 돌 수 있게 그렇게 산책길을 만들어 놨거든요. 곳곳에 다리가 보이죠? 아까 저 다리가 제가 건너온 다리고, 지금 이제 얼어있는 호수로 지나가도 될 것 같은데 못 지나가겠어요. 근데 보면 차는 막 다 지나다녔어. 공사 차량 막 차량 바퀴 같은 거 막 있고 차는 지나다니는데 사람 못 지나다니게 하고 있어. 저 산이 참 독특하네. 그 히말라야에 갔을 때 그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를 올라갔는데 거기 올라가는 길에 보면 아마다블람이라는 산이 있어요. 그 산이랑 되게 비슷하네, 생긴 모양이. 이쪽 길로, 어, 왼쪽 길은 짧은 길, 이거는 긴 산책길. 저기 다리가 보인다. 아, 콧물 드링킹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빈손이 없어. 콧물을 휴지로 닦고 싶어도 한 손에는 삼각대, 한 손에는 등 뒤에는 십 킬로그램짜리 백팩이 있어서 너무너무 불편해요 지금. 요 자세, 자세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럽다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고, 다리랑 참 예쁘다. 그 여기 이 호수 위를 막 공사 차량이 그 탱크 바퀴 있잖아요, 캐터필라. 그거 달린 막 굴착기가 막 지나갔어 여기를. 그만큼 꽝꽝 얼어 있다는 거죠. 조금은 들어가 봐도 되겠지, 저렇게 사람들 이렇게.
아, 짐을 잠깐 좀 내려놔야겠어요. 이게 벤치가 나오니까 아, 등에 막 땀이 차가지고 지금. 와, 우와, 이 눈, 눈 쌓인 거 장난 아니야 지금 여기. 아, 힘들어. 이런 들어가겠습니다. 이 눈 쌓인 길을 한 사람만 딱 지나다녔던, 그러니까 이 한 길로만 계속 판 거죠 사람들이. 여길 따라 지나가려고 하니까 걷는 게 쉽지가 않네. 여기 밑에 보이시나요? 누워서 누가 파닥파닥 했던 장소네. <laughs> 나도 옛날에 저런 짓 해봤는데 뭐 연인들이랑 같이 오면 못할 게 뭐가 있어요? 다리 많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일로 쭉 가서 이제 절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다른 계절에 오면 전부 다 양옆이 물이고 호수고 이럴 텐데 그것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어차피 홋카이도를 어, 오게 되면, 그러니까 이번에 갔던 여러 도시들은 다음에 오토바이로 여행하게 되면 뭐 지나가거나 안 오거나 할 것 같은데, 홋카이도는 길이 하나뿐이잖아요. 하코다테를 통과 안 하면 지나갈 수가 없거든. 그리고 이제 하코다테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려면 여기를 또 지나가야 돼서 여긴 다시 올 것 같아요, 여름에.
근데 홋카이도는 겨울이랑 여름이 너무 다른 곳이라 여름 홋카이도는 또 완전 다른 느낌이잖아요. 안 가봤지만 그것 때문에 여름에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홋카이도로 가려고 하는 거고, 라이더들의 어떤 꿈이지, 여름에 홋카이도를 이렇게 라이딩 하는 건. 아이고, 야, 이 신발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로. 으, 신발 신어도 지금 막 밀리는데, 이게 지금 아이젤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어, 다리마다 다 이름이 있어요. 안 들어갈래. 너무 깊을 것 같아. 야, 이 같은 삼 킬로미터라도 이런 길 따라 삼 킬로미터는 진짜 너무 힘들어. 게다가 짐까지 지고, 짐을 맡기고 올 걸 그랬나? 삼 킬로미터면 그냥 뭐 한 시간도 안 걸리니까 가뿐할 것 같아서 짐을 지고 왔는데, 코겐츠 브릿지라고 이름이 그렇게 아까 적혀, 적혀져 있더라고요. 막 미끄러진다. 음. 야, 이 브릿지 위에서 보는 또 뷰가 장난 아니네. 아이고, 아이고, 그죠? 선크림은 좀 바르긴 했는데 괜찮겠지? 음. 멋집니다. 잘 걸어가고 싶다. 아, 다시 또 나온다. 지금 하나하나 지나가고 있는 이 조그만 것들이 다 섬이에요. 섬을 이어서 이어서 다리가 있는 거지. 지금은 다 이렇게 뭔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아, 발이 너무 깊게, 깊게 빠져가지고 물이 살짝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여기는 눈평야구나, 눈평야. 호수 위에 이렇게 얼은 호수 위에 눈이 쌓여있다 보니까 저기도 다 섬이잖아요. 다, 다 저쪽까지 다 섬이고. 아, 바람 분다. 근데 손은 좀 시려운데요. 지금 영하 한 삼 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춥진 않아요. 일단 눈이 안 오는 게 다행이고, 아, 눈이 오면 촬영하기도 그렇고 다니기도 그렇고 너무 힘들어. 오늘은 다행히 좀 날씨가 맑네. 어메, 다리 예쁘다. 예쁘긴 한데. 아휴, 아휴, 아휴. 사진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기차 시간에 잘 맞춰서 돌아왔습니다. 항상 이렇게 기차 시간이 빠듯하네. 지금 한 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다음 기차까지. 되게 재밌는 게 출입문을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열어야 돼요. 십사 시 사십사 분. 한 칠 분 남았네요.